현미를 먹으면 우리 몸 건강에 놀라운 효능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먹는 쌀은 벼를 몇 번 도정했느냐에 따라서 현미, 배아미, 백미로 구분되며 왕겨와 겉껍질만 벗기고 속겨는 벗기지 않은 쌀이 바로 현미입니다. 벼의 낟알에서 왕겨만을 벗겨냈기 때문에 소화력은 떨어지는 단점은 있으나 백미보다 저장성이 좋고 식이섬유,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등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및 성인병 예방에도 좋으며 현미를 이용한 제과, 제빵, 시리얼, 현미차, 현미식초 등의 건강식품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현미 효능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관 건강. 현미에는 식이섬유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고혈압, 심장병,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현미는 쌀눈과 속껍질에 비타민 B, 비타민 비 원, 단백질 등의 영양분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각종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 현미는 백미보다 세 배 많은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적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을 쉽게 높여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와 체중 조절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현미에는 비타민 E, 폴리페놀, 셀레늄, 감마 오리자놀 등 다양한 웰빙 성분도 풍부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유용하며 백미와 열량은 같지만 현미가 체지방을 덜 축적시키는 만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변비 예방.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노폐물과 유해물질 제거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변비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또한 현미의 식이섬유는 소화되지 않은 채 장까지 내려가는 과정에서 유익균의 증식을 비롯하여 장활동을 촉진해주기 때문에 장건강 증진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당뇨 예방. 현미는 지아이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천천히 흡수되는 만큼 혈당도 천천히 상승하기 때문에 당뇨 예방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현미는 일차적인 정제 과정만 거친 것으로 단백질이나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백미보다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당뇨 발생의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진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현미밥을 섭취하는 사람은 흰 쌀밥을 섭취하는 사람에 비해 당뇨 발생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 적었으며 하루에 삼분의 일 공기인 오십 그램만 백미에서 현미로 바꿔도 당뇨 발생 위험이 십육 퍼센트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강화. 쌀 속에 진주로 통하는 현미는 옥타코사놀, 베타글루칸, 비타민 B군, 감마오리자놀 등이 풍부해서 면역력 증강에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현미는 당질과 미네랄, 비타민, 단백질 등이 풍부하며 미네랄은 백미보다 다섯 배나 높고 비타민 비원의 함량도 많아 당질의 소화 흡수를 도와 신체의 피로를 낮춰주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현미에 함유된 아라비녹실란 성분은 면역 증강 효능이 있어 암이나 비형 간염, 류머티즘과 같은 고질병 치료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항암 효과. 현미는 정제되지 않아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등의 수많은 영양소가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암 치유를 위한 가장 기본이며 효과적인 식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현미에는 폴리페놀, 토코페롤, 셀레늄, 베타시스테롤 등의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암세포 발육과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현미의 식이섬유는 대장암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피부 미용. 현미에는 비타민 비원, 비투, 비식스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여드름, 피부 잡티 등 민감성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며 현미의 비타민 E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주름 및 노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탈모 예방. 현미에는 탈모 예방에 필수적인 구리와 아연을 함유하고 있어 탈모의 원인이 되는 모낭 효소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현미에 함유된 섬유질과 비타민, 단백질, 미네랄 등은 모발의 영양 공급원으로 좋으며 현미의 트립토판과 타이로신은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데 관여해 검은 머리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뇌건강. 현미는 비타민 비원, 비타민 E 등이 풍부해서 뇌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며 현미의 페룰산은 뇌에 축적된 베타 아밀로이드 펩타이드의 분해를 촉진해 알츠하이머 등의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현미에는 진정 효과가 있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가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부교감 신경의 기능을 강화하고 흥분 시 분비되는 아드레날린과 도파민의 분비를 억제해 심신을 안정화하고 신경을 진정시켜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 해독 효과. 현미에는 강한 해독 작용을 하는 피트산을 함유하고 있어 인체에 쉽게 쌓이는 중금속과 같은 악성 유해 물질을 흡착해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피트산은 칼슘과 결합해 칼슘의 결정화를 막아주며 소변의 칼슘 농도를 낮추어 요로결석이나 신장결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미는 최소 삼십에서 오십 회 이상 씹지 않으면 몸에 흡수가 잘 안되고 소화가 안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현미를 섭취할 때는 꼭꼭 씹어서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체질에 따라 소화가 잘 안되는 사람은 처음에는 백미와 현미를 섞어 먹다가 소화력이 좋아지면 현미를 조금씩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소화력이 떨어지고 위와 장이 약해서 설사가 잦은 사람은 현미 자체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 현미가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현미 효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